이번에 큐투가 한번 가봐야겠다.
전투 시작.
이번에는 큐툭으로.
준비해야 함.
조용히 해주면 정말 고맙겠다.
우리 조합이 더 낫나? 탱커, 힐러, 암살, 모르고 딜러. 이상한 놈, 딜러, 딜러, 딜러.
전투 시작까지 십 초 남았음.
뭐야, 우리 탱커가 없잖아. 망했네.
오, 사, 삼, 이, 일. 싸우고 처치하고 정복해야 함.
반드시
두 번째 생체물질 획득.
나를 보아다오.
씨, 이렇게 뭉쳐있다가 다 처맞겠다.
모든 존재는 소중하디 소중하다.
아이씨. 저 힐 받으려 하다가 망하는 거 아니야? 어, nice.
누가 내게 도전하느냐? 뜻대로 하여라. 필요.
고뇌 신단이 깨어난다. 신단을 차지하고 용기사를 풀어주어라.
아, 이 봐봐. 피관리가 빡세. 스투코프 일로 와봐.
서둘러. 신단을 활성화하면 용의 힘이 너희의 것이다.
야야야, 나 힐 없다.
동의할 수 없다. 동의한다. 마나가 없군.
큐툭을 가려면 일단 사 렙이었나? 칠 렙이나? 그거 찍어야 되는데. 아, 칠 렙 특성 찍어야 되는데. Q를 무한으로 쓰려면.
그래야 하겠지.
일단 우리 스투코프, 얘 이름 뭐더라? 어, 얘 뭐, 씨, 이거나 해주자.
믿어라. 아무런 의심 없이.
아, 따이커스 그래. 이름을 까먹음. 밑에 가줄까?
존재는 소중한 소중.
빛이여 감사합니다.
악은 생존할 수 없다. 내 삶 이루어지리라.
좋아. 차! 얌마!
생명의 힘을 몸도
아라타니스야!
처치.
여기서 치료해.
<laughs> 존나 웃기네. 어씨 나왔다. 야 임마 얘 새끼야 왜 또 들어가냐. <laughs> 쟤, 쟤 뭐함. 저 <laughs> 개가네 저거.
수호하리라.
때맞춰 치료해 주셨군요.
일단 밑에 먹음.
믿어라.
특성 선택.
어 됐다. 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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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으면 이제 나 유지력 올라가.
훌륭하구나.
일단 힐 주고. 응 됐어. 나 이제 공짜로 한번 쓸 수 있거든? 이거 계속 유지해야 돼. 무한 Q를 갈겨야 돼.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
그래야 하겠지.
무한 무한 Q.
생명은 생명을 낳.
나 이제 계속 Q 돌릴 수 있다. 이게 Q특이긴 한데 안 물려야 돼요. 이 짓을 하려면.
때맞춰 치료해 주셨군요.
음.
전 물러나야겠어요. 친구요, 뒤를 부탁해요.
야야야야.
그대에게 최후를 안겨야겠구나.
그만 좀 돌아댕기봐라. 힘들다.
그래야 하겠지.
니?
전진. 도와줘도 되겠느냐?
계속 부탁해요.
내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 말해라. 그래야 하겠지.
아유 씨. 이번에 내가 잘못했나? 아, 따이커스 살릴 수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씨. 긴가민가 하네 나도.
생명의 힘을 목도하라.
빛이여, 감사합니다.
그래야 하겠지.
다시 올라가고 가자.
승리할 수 없다. 내가 걷는 곳에 생명이 피어난다.
때마침 치료해 주셨군요.
얌마, 이게 왜 이렇게 공격적이니 얘가. 어, 일단 먹음. 에헤이 에헤이. 얘한테 힐 안 들어가지?
생명을 나눈다.
빛이여, 감사합니다.
아이 아파라. 우후. 일단 좋기는 해. 아, 나 이거 근데 일, 알렉 입마 하니까 너무 집중을 해가지고 말을 못하겠다. 얘네 되게 빡셈. 야, 뒤 뒤 뒤 뒤 뒤.
때마침 치료해 주셨군요.
생명의 힘을 믿어라.
얘 사거리 되게 길다 보기보다.
친구를 아껴야
특성 선택해야.
생명의 위상이 그대를 구원하리라.
아주 훌륭해요.
날 믿어. 아, 믿지마. <laughs> 끝났네?
태양만 생명이
큐특이 유지력은, 아, 이트, 아, 큐특이 유지력이 좋긴 좋네. 내 체력이 안 달면서 계속 힐이 들어가는 거니까.
차가 아물고 있다.
곧 신단이 깨어날 것이다.
아, 뭐요? 나 지금 아무것도 없다, 가진 거. 슬로우. 자, 슬로우라도 걸고. 슬로우.
더 이상 노발장작에 둘 수 없다.
일단 탈출 성공.
봉인을 풀어라.
휴! 일로 와봐.
빛이여, 감사합니다.
nice. 오, 아르타니스가 좋은걸?
이루어지리라. 생명을 위해서 싸울 수 있다.
아르타니스가 잘해. 얍. 근데 내 엠피가 조금 하자가 있는 게
생명은 반드시 수호하리라.
그게 좀 걸리네.
믿어라.
미드.
아무런 의심 없이.
여차하면 궁으로 합류. W.
행복한 일.
Slow. 재밌었나? 라인 클리어한다고 생각하자.
정진.
궁이 좀 험하게 날아가긴 했다. 나 엠피 없네.
잃지 마라. 난 돌아온다.
나 직감.
내 사명이 이루어지리라.
이 체력 칠십오 퍼센트 유지하는 게 스트레스 받아. 칠십오 퍼센트 유지를 못하면은 보너스가 사라져서. 일로 와봐.
전쟁.
도와줘서 고맙다.
생명의 그대와 함께.
분노의 힘이다. 진격한 내 사명은
부탁해요.
아, 아씨, 안 맞았네. 나도 체력이 없다. 도와주고 싶긴 한데 지금. 무시 온다. 오, 죽기 싫어요. 옆에 깔아놓으면서 가야지.
모든 존재는 소중하게 소중.
계속 부탁해요.
앙! 개아픔 씨. 일단 체력 찰 때까지 대기. 도와줘야겠다, 우리 친구. 오케이. 걔도 뭐 저쪽 일 업 한다고 해도 삼 렙 차네. 어느 순간 우리 편이 자기 할 거를 다 하고 있나 보다.
내가
야, 뭐, 야, 이거 뭐 있다. 그렇지.
처치.
잡았냐? 어, nice.
모든 존재는 소중하게 소중.
Good.
좋아요. 계속 힘내요.
<coughs>
내 삶은 이루어지리라.
난 뒤에서 힐만 줘야지. 여차하면은 궁으로 백업하고 아니면은 변신을 하고 더블유디더블유. 아씨, 너무 안 돼 여기.
그래야
야, 야, 빠지자 친구야. 그건 아닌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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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절로 가자. 편한 길 놔두고 왜 고생을 하려고 하니.
잘하셨어요. 아주 훌륭해요.
제거함. 사연.
투명 드래곤이 울부짖었다. 아, 힐 줄 사람이 없네. 애들이 만피라가지고. 아잉? 끝나버렸네. 아군들이 잘하네.
적 패배. 좋은 점수.
또 나야? 오, 치유량 오십 퍼센트. 알렉이 좋은 건가? 엠브이피 두 번 타네? 음, 쓸만한 듯? 힐량이 오십 퍼센트라. 정신없이 힐 주다 보니까 힐량이 올라갔다는 얘긴데. Q특이랑 E특 다 쓸만한 것 같네요. 이래 보니까. 근데 힐량이 좀 더 높은 거는 Q특이긴 하다. 힐에 특화돼가지고.